아, 이거 씨, 무조건 메다다, 이거.
다 메다라니까, 금방 나온 것들이.
우와.
화이팅, 화이팅! 제발! 화이팅! 파이팅 벨트, 빨리, <laughs> 벨트 빌려줄까, 벨트? 오, 제발! 터트리면 안 돼! 다 온 거 아니야? 거진 다 온 거 같은데. 배 밑창으로 안 들어가게, 사장님. 옆으로 조금 옆으로. 왜냐면 걸려. 썸네일, 메타, <laughs> 하면서. 와따, 마, 미쳤나봐. 아, 방어 같다. 그니까, 히라스 같다. 대방어.
저 방어 뭐 저것도 뭐.
와, 이거 떠먹어도 돼? 제발. 다, 다, 다 왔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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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다, 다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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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 와, 따마. 아, 노랗다, 노랗다. 꼬랑지가 노랗다. 와, 꼬랑지 노랗다. 방어다, 방어. 왔다. 왔다. 아, 한번 뜰채 들고 사진 한번 찍읍시다. 와. 아따. 아따, 마, 메다 이상. 왔다. 좋습니다. 앞쪽으로 조금 더 밀어주십시오.